안녕하세요. 농기계 생활백서 경운기 편에 이어 또다시 제가 찾아왔습니다. 푸푸푸푸. 네, 앞으로도 저와 같이 농기계에 대해서 많이 알아갈 예정인데요. 자, 그럼 오늘은 경운기와는 또 다른 기능의 트랙터에 대해 알아가 볼 겁니다. 자, 제가 오늘도 마스터할 준비가 됐는데요. 같이 가보실까요? 선생님, 다시 찾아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저번에는 경운기 편을 배웠는데 오늘은 트랙터를 배우잖아요.
네, 그렇죠. 네, 트랙터입니다.
네, 뒤에 트랙터가 몇 개 보이는데, 자, 오늘 제가 운전할 트랙터 어떤 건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어떤 트랙터 운전하고 싶으세요?
저는 약간 제가 아담하니까 귀엽고 아담한 버전으로 좀 운전해보면 어떨까?
네. 아, 그래요?
네.
그 아담한 것도 좋겠지만 저번에도 경운기 운전 잘 하셨으니까 오늘은 제가 특별히 좀 다른 트랙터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쵸. 네. 어떤 트랙터요?
자, 이 트랙터를 보시죠. 보시죠. 네.
잠깐만요, 선생님. 이게 지금 바퀴 하나가 제 몸보다도 큰 것 같은데 이거를 제가 운전해도 되는 건가요?
네네. 전문가에게 교육을 받으시면은 운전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선생님 믿어요?
네네.
오케이!
네, 화이팅!
오케이!
네.
어이!
네.
가보시죠.
네, 가시죠.
오케이. 선생님, 이제 트랙터 타보기 전에 좀 제가 알아야 할 거나 뭐 간단한 명칭 같은 거 좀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뭐 장치가 굉장히 많은데 크게 보시면 이게 앞부분이 이제 엔진이 있고요.
네. 아, 요게 엔진.
네, 앞바퀴, 뒷바퀴.
앞바퀴, 뒷바퀴. 네, 그건 저도 알아요. 네.
아시죠?
네.
네, 여기가 이제 사람이 타는 조종석입니다.
사람이 타는 거. 네.
네, 조종석입니다.
근데 선생님, 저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이제 오르락 내리락 할 때 계단으로 사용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평평하게 있지 않고 패여 있는지 혹시 제가 맞춰봐도 되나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뭐 때문에 그런지 아세요?
약간 왠지 미끄러짐 그때 이야기하셨잖아요.
네.
미끄럼 방지 때문에 이렇게 홈이 패여 있지 않을까요?
역시 하나를 가르치면 열을 아는 내 제자입니다. 아, 역시.
네, 선생님 누구한테 배웠겠습니까?
네.
선생님한테 배웠습니다.
네네.
네.
자, 여기 발판을 보시면 말씀처럼 이렇게 돼 있죠.
네.
통유처럼 돼 있죠.
네.
이게 미끄러지지 않도록 이렇게 돼 있고, 제가 이거 탑승하는 방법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 보여주세요.
아, 네네네.
네.
자, 그러면 문을 열고, 자, 보통 우리 농업인들이 탑승을 할 때 이렇습니다.
문을 열고.
여기 잡고 올라가서 이렇게 타시면 되는데,
네. 네.
여기 탑승하잖아요?
네.
내릴 때는 이렇게 내리세요. 이렇게 내리면 안 돼요.
맞아요. 왜요? 보통 이렇게 아래 계단 보면서 내려오는.
이렇게 내리면 마지막에 갔을 때는 뛰어내리거든요, 이게.
네. 그쵸?
네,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아, 무릎이 안 좋아질까 봐?
그런 것보다도 <laughs> 이렇게 넘어질 수가 있어요.
<laughs> 아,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탑승할 때와 같은 방향으로 내리시면 돼요, 이렇게.
아.
네, 이러면 뛰어낼 일이 없어요.
아.
한번 해보실까요?
네. 역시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안전을 항상 생각하는 마음으로.
그렇죠. 맞습니다. 예.
저 한번 그러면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번 해보세요. 예.
자, 올라갈 때는 여기를 잡고 잡고 올라갔다가 아, 이제 하차하겠습니다 하면은 이렇게 내리면 안 되고 뒤로 돌아서 잡고 안전하게 절대 뛰어내릴 일이 없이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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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고. 그렇죠. 네. 네. 천천히. 그렇죠. 네. 잘하셨습니다. 아.
역시 전문가한테 이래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러면 우리가 탑승하면 안에 또 여러 가지 장치들이 있거든요.
네.
탑승해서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안으로 들어갈까요?
예, 타시죠.
네, 네.
자, 그러면 처음부터 지금 잡고 계시는 게 핸들.
네. 핸들.
요게 전진, 중립, 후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깜빡이 요거 이쪽 방향 지시등은 똑같습니다.
네.
똑같고,
차랑 똑같이 이거 오른쪽은 그 악셀이고 왼쪽이 브레이크 맞죠?
그렇죠. 아, 이게, 그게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 페달이 몇 개나 있나요?
네. 지금 4개가 보이는데요?
4개 있죠. 그러니까 맨 오른쪽에 있는 거는 엔진 회전 속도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
네. 네.
그 다음에 그 옆에 왼쪽에 있는 게 페달이 두 개가 있죠.
네.
요게 브레이크 페달이에요.
오른쪽인데도요?
예, 브레이크 페달이 두 개가 있어요, 트랙터는. 혹시 왜 그런지 아세요?
모르죠.
트랙터는 포장에 들어갔을 때 작업을 할 때 선회를 아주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브레이크를 따로따로 해놨어요.
<laughs>
좌우 브레이크를. 그래서 보시면 지금은 같이, 예, 예, 지금 같이 밟히죠?
아, 고정을 풀 수가 있군요. 네.
근데 이걸 페달을 빼면 따로따로 밟히죠.
네.
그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포장에 들어갔을 때는 좌우 브레이크를 분리해서 쓰시고, 포장에서 나와서 도로를 주행할 때는 연결해서 써야 됩니다.
네.
이거를 만약에 연결해서 도로 나오다가 브레이크 밟았는데 한쪽만 브레이크 밟으면 그대로 그냥 전복돼서 뒤집어지는 사고가 일어납니다.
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네요, 브레이크가.
아, 그렇죠.
그럼 여기 있는 브레이크는 뭐예요?
주의를 해야 됩니다. 요거 왼쪽에 있는 요 페달은 전체 동력을 차단했다가 연결했다 하는 페달이 여기 있습니다. 한번 밟아보시겠어요? 그렇죠.
오.
네네네.
근데 그럼 악셀은 뭐예요?
악셀은 엔진 회전 속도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겁니다.
아, 요거 노란 색깔, 주황 색깔 요걸로 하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조금 속도를 빠르게 가고 싶다 하면 세게 밟으면 되고요. 너무 빠르다 했을 때 페달에서 발을 떼시면 좀 속도가 줄어듭니다.
아, 그니까 중립 버전으로 기어가는 느낌이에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 다음 여기 보이시는 게 주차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주차 브레이크.
네네. 한번 당겨 보실래요?
누르고
누르고, 그렇죠. 내리면 해제, 당기면 연결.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 된 것 같은데요, 선생님?
그죠?
네.
그 대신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거 이제 HL이죠, 요거.
여기 너무 뭐가 많아요. 네. High low.
요게, 예, 하이 로우. 어우, 잘하시네요.
High low.
하이 쪽으로 올리면 주행 속도가 빨라져요.
아.
예, L 쪽으로 갈수록 주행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걸 이따가 운전하면서 직접 해보시면은 바로 알 수 있을 겁니다.
네.
네.
이제 바로 운전할 수 있나요, 그럼?
네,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바로 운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하면 되는 거죠?
하면 됩니다. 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선생님, 이렇게 트랙터를 운전해봤는데 또 생각보다 쉬운 것 같아요.
네. 네네네.
원래 이렇게 트랙터가 좀 평지만 다니고 그러나요?
트랙터의 주 용도는 그 농작업을 하는 데 있고요.
네.
주로 이제 경운 작업이나 쟁기 작업, 물건을 옮기는 작업도 주로 하는 게 돼 있죠.
그러면 트랙터 하나만 있으면 농작업에 있어서는 천하무적이다.
어우, 천하무적입니다.
아하, 오케이. 그러면 이 트랙터를 가지고 좀 난이도 있게 좀 오르락 내리락 좀 이런 것 좀 해보고 싶은데 좀 그런 거 할 수 있나요?
네, 저쪽에 지금 제가 오르막 내리막 있는 곳에 준비를 해놨고, 지금 이 트랙터 되게 좋았죠?
네. 네, 엄청 좋았어요.
이거보다 더 좋은 트랙터를 제가 준비해놨습니다.
이거보다 더 덤프트럭 같은 거 아니에요?
아우, 가보시면 압니다.
뭐예요, 선생님? 저 진짜 너무 좀 기대되는데 지금 빨리 그쪽으로 안내 좀 해주세요.
네, 가보시죠.
선생님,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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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네네네. 네.
빨리 가시죠. 아, 선생님, 아까 막 트랙터 막 멋있는 거 하다가 지금 이게 뭐예요?
아니, 그래도 자꾸 귀엽지 않나요, 이게?
그 저거요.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 그쪽으로 타시면 안 돼요.
왜요?
트랙터는 왼쪽에서 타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도 열려있긴 한데 왼쪽으로 타야 되는 거예요?
네, 왼쪽으로 타야 됩니다.
오.
네, 왼쪽으로. 자,
확실히 아까보다 훨씬 아담하네요.
그죠?
네.
네, 이게 훨씬 아담하고 좋죠.
시동 걸겠습니다.
아, 그 전에 저희들이 이 보호 구조물에 대해서 같이 좀 이거 접었다 폈다 한번 해보고,
네. 아, 이거를 또 뭘 해요?
네, 지금 이 트랙터의 요 보호 구조물 보시면 비닐하우스에 이제 높이가 걸려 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접어줘야 됩니다.
네. 아,
작업이 다 끝나고 나왔을 때는 다시 지금 이 상태로 해줘야 되는데, 그냥 접은 상태에서 다니다가 전복되면은 이제 큰 사고로 이어지거든요.
네. 아, 이걸 세워놓는 이유가 뭐 넘어졌을 때나,
넘어졌을 때 안전벨트 타고 있으면은 사람의 머리가 다치지 않도록 보호하는 장치입니다, 이게.
아, 그럼 이게 생명과도 같은, 게 안전벨트 같은 느낌이네요?
아우, 그렇죠. 맞습니다. 아, 역시 너무 잘하십니다.
아, 역시 선생님한테 배우니까 제가 뭐 그냥 착하면 착, 뭐 이게 너무 잘 맞잖아요.
아, 네. 네네네네. 네, 그래서 요거를 같이 한번 접었다 폈다 해보면, 예, 간단합니다.
빼볼 수가 있어요? 네.
핀을 양쪽, 빼보실래요?
핀을
여기 당기시면 됩니다. 당겨보세요.
당겨.
네, 잘 빠지죠?
어어. 아, 그 다음에 요걸.
네, 그래서 이 핀을 당겨보세요, 한번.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오, 잘 빠지죠?
오, 빠지는구나. 네.
이쪽에도 빼고.
빼고, 놓고.
자, 이거를 뒤로 당기면 내려오죠?
네. 아, 내려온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이 이제 하우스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비닐하우스에.
네.
근데 비닐하우스에 작업이 다 끝났을 때는 우리 아까처럼 원상복귀.
다시 올려야죠.
그렇죠.
왜냐면 생명과도 같은 안전벨트와 같은 거니까.
다시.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쭉 올리고 다시.
네. 네, 이렇게 잘 들어가죠. 그죠?
네.
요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도로를 주행해야 된다. 네.
오케이.
네.
우!
자, 발 떼시면 돼요, 이제.
돼요, 돼요.
네. 그래서 천천히 가야 재밌죠?
아, 선생님 무서운데요?
네.
선생님 약간 선생님 뒤로 약간 넘어갈 것 같은데?
언덕 올라갈 때는 천천히 가야 돼요. 괜찮아요. 절대 안 넘어갑니다. 제가 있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맞아요.
네네네.
아까 여기 에어컨도 있었고.
아, 좋아요, 좋아. 아까 탔던 트랙터랑 크게 차이가 없죠?
아, 이게 등이 뜨거워요. 아까 오!
천천히.
와, 확 안 내려가네요?
네, 천천히.
와.
어떠셨어요?
선생님 약간 진짜 놀이기구 같아요. 아니 뭔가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 뭔가 위에서 밀릴까 봐 겁나고 아래에서 내려갈 때 훅 내려갈까 봐 약간 겁나는데 이게 어떻게 가만히 있네요?
놀이기구 같아요? 네. 그래서 이 트랙터를 내리막을 내려올 때, 특히 내리막을 내려올 때는 절대 클러치 페달을 밟으시면 안 돼요.
그럼 앞으로 확 전복돼요?
확 내려가 버려요. 네, 그러니까 동력이 끊기기 때문에 확 내려가 버리니까. 네네. 네, 그래서 이 트랙터는 특히나 반복 훈련을 통해서 기능 습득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준비된 곳에서 오르막 내리락 꼭 반복해서 연습 진짜 꼭 필요합니다. 저 지금 한 번 했는데도 이렇게 조금 흥분된 점 느껴지시죠? 이게 굉장히 보기에는 쉬워 보이고 뭔가 괜찮아 보이겠지만은 많이 무서웠어요.
네네, 잘하셨어요.
브라보!
네네. 아우, 잘하셨습니다.
브라보! 후!
네.
선생님, 오늘 선생님 덕분에 트랙터까지 마스터를 했습니다!
네.
후!
잘하셨습니다.
네.
네, 처음 치고 너무 잘하셨습니다.
역시 제가 누구한테 배웠는지 너무 금방 배우는 것 같아요.
저한테 배우셨으니까 그렇게 빨리 되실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진짜 저 약간 자부심이 있어요.
네네. 아, 네. 네.
선생님 그러면은 제가 오늘 트랙터까지 마스터했는데 다음 시간에 어떤 걸 할지 미리 좀 알려주시면 제가 예습을 좀 해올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 그러면 살짝 제가 알려드릴까요?
네. 아, 네네네네.
네네. 아유, 지금 알려드리면 재미없죠?
아, 선생님 진짜 약간 밀당.
아유.
네, 선생님 저 그럼 진짜 마음의 준비만 해가지고 옵니다.
네, 마음의 준비만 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농기계 생활백서 트랙터편 함께 해주셨는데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농촌진흥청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
안녕.